브라더. 차 얼마나 탔지?
한 6년.
6년? 돈을 많이 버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BMW.
아니야.
<laughs>
나 사치야, 사치. 이거 팔 거야, 이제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연매출 10억이 넘잖아.
그러면 안 돼.
<laughs> 아, 지금 안 돼?
<laughs> 돈 많이 벌었지. 그때 3월, 4월이 이제 피크야.
응.
근데 나는 그게 이제 1년 중에 제일 잘 되는 날인지 모르고 하루에 6시간만 일을 했는데 한 달에 2천이 넘게 벌는 거지.
응. 와, 씨.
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그 전에 내가 이제 광고도 하고 회사 다닐 때 배운 그런 거 해가지고 하니까 한 2천?
응,
와, 너무 즐거운 거야.
응.
왜 이렇게 쉬워?
2천이면은 뭐 1년이면 다 원상복귀.
너무 쉬운 거지, 장사가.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이거. 그냥 나는 그냥 일만 했는데, 뭐, 너무 쉬운 거야, 지금.
아, 그치. 응.
그때 막 핸드폰에다가 막 게임에다가 한 달에 막 300만 원도 지르고.
아, 진짜로?
근데도 1,700이 남네?
어, 어, 맞네, 맞네.
<laughs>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좀 거만해졌지. 아, 그렇다고 막 차를 산 건 아니고, 나는 그때 목표가 원래 한 몇 천이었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가게 말고 두 번째 가게를 바로 하려고 이제 막 상권 보러 다닌 거야.
어.
피자집 많이는 안 남았어. 6천 한 6, 700 팔아도 1,800 정도?
최고 max가?
그렇지. 매출 대비 수익률이 이제 그랬지.
어, 아, 그 정도 잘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투자한 금액 5천밖에 안 됐잖아, 그때.
그렇지. 그러다가 이제 그 3월에 내가 그 3, 4월 아까 말한 그때 이제 돈을 2천씩 벌기 시작했잖아.
대단한 거야. 응,
1차 빚을 갚은 거야.
응, 응,
그러니까 아, 됐다. <laughs> 됐다. 그래가지고 막 그때부터 이제 막 돈을 어디다 많이 썼냐면 막 뭐 이제 이것저것 궁금한 거 다 먹어보고 이제 2호점을 그러니까 새로운 가게를 하고 싶으니까 나는 막 몇천만 원씩 벌고 싶었거든 막.
응. 맛집 탐방? 근데 그때는 진짜 한 달에 2천씩이면 엄청 잘 번 거지.
왜냐면 나 옛날, 근데 그게 이제 그러니까 별거 아니다가 아니고 내가 엄청 처음부터 눈이 높았던 게 그 옛날에 일했던 사장님이 돈 많이 벌 때는 그러니까 나도 이제 뭐 모르는데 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세전이긴 한데 뭐 한 2, 3억씩 벌었다고 하는 거야.
그 사장님 얼마 벌었어? 한 달에? 대략적으로. 응, 응. 한 달에? 와, 그거.
왜냐면 뷔페가 100평이 넘는 게 7개를 직영을 벌렸으니까 잘 될 때.
근데 처음에 딱 하고 나서 6개월 동안은 어땠어? 딱 네가 실제 수익이 딱 들어오잖아, 이제.
별 생각 없었어. 빚이 존나 많으니까. <laughs> 이게 내 돈이 아니잖아.
아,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그때 한 달에 인수 받자마자 그래도 내가 직접 일을 했잖아. 그러니까 1,000만 원이 좀 넘게 남았는데 그때는 편의점 내가 과자 엄청 좋아하는데 단 거 편의점 가서 과자 먹는 것도 존나 고민이야. 아, 이걸 오늘 먹어야 되나? <laughs> 이거 먹어야 되나? 그 생각하면서 진짜 돈 엄청 아꼈거든.
결국에 라면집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야? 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한 1억?
돈 다 날렸지.
한 1억 뭔가?
거의 마이너스 1억이지.
코로나 터져가지고.
그렇지. 코로나가 마지막 나의 이제 목을 친 거지 이제.
<laughs> 따!
간다가 목이 갈라가다가 그걸로 마지막에 마무리를 지었지.
따! 아, 맞아, 맞아.
하여튼 그러고 피자집 오픈했는데 피자집은 수익이 얼마 안 나. 한 200만 원 났나?
응, 응,
처음에. 근데 라면집의 적자가 300이야.
응.
진짜 미치겠는 거지. 그때 내가 처음으로 울었지.
아, 난 몰랐어, 그때 너.
그러니까 막 펑 이게 아니고 밤마다 이제 베갯잎을 <laughs> 살짝 적시는 거지. 눈물이 살짝 똑 떨어지는 거야 이제.
너무 슬펐어 그때.
아, 결과적으로 매달 마이너스가 100만 원씩 넘어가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모아둔 자금이 좀 있었었어.
어, 있어도 확실한 미래가 없잖아. 솔직히 장사라는 게.
어.
무서울 것 같아. 만약에 그런 상황이 닥치면 진짜로.
그러니까 더 개처럼 일했어.
내가 너 피자 가게에서 일한 거 봤는데 너 말은 이거잖아. 아, 혼자서 해도 충분하다.
충분히.
충분하게 너 얼굴 그때 도끼가 좀 많이 있었어.
그러니까 그 정신을 차린 거지.
근데
그러니까 라멘집 때 존나 깝치다가 이제 세상에 대해서 요만큼 조금 배운 거야, 조금.
아, 그치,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야, 그러니까 이제 장사를 그러니까 피자집 때 제대로 시작한 거지.
근데 어떻게 보면 피자집이 뭐지 라멘집에서 처음에 잘 벌었다 나중에 코로나 때문에 마이너스 1억 정도 됐잖아.
거의 한 1억 날린 거지, 그러니까.
그치 1억 날렸는데 그래도 피자집에서 거의 1억 이상 번 거네.
피자집 더 벌었지.
그치. 그러니까 그건 결국에 투자금이 5천 원밖에 안 됐잖아. 5천만 원 정도?
그렇지.
다 해가지고. 근데 거의 매일 뭐 1,000 정도라고 평균치가 1,000이라 치자.
어. 한 달에
응. 1,000이라 치면 1,000씩 벌었으니까. 그게 한 2년 했나?
2년 좀 넘어서 2년 반 정도 했지, 그걸.
권리금 얼마 받냐? 권리금 한 5천 받았냐?
아니, 잠깐만, 권리금 8천 정도.
와, 많이 받았다.
어.
원래 거의 권리금 없는 데였잖아.
그렇지, 무권리 들어가서, 그래서 권리 한 8천 정도 받고. 근데 피자집도 처음에 나 18시간 개뻥이다. 출퇴근까지 하면 18시간. 내가 이제 출근하는데 한 40분 정도 걸리거든?
응, 응,
그러니까 하루에 17시간 정도 일했어.
응, 응.
그러니까 출퇴근까지 하면 18시간 넘지. 아침에 10시에 오픈해. 그냥 보통 피자 배달 매장이 11시에 오픈하거든.
아, 그래? 응, 응.
그러면 나는 10시에 오픈하는 거야.
먹는 사람이 있어, 근데?
왜냐? 그치, 하루에 막 하나도 못 팔 때도 있고, 그 10시부터 11시까지.
응, 아, 아, 그치.
그러니까 하나라도 더 팔라고 그냥, 왜냐면 내가 나오는 건 인건비가 안 되잖아. 그냥 나가는 거야.
아, 그치, 그치. 응,
그래가지고 나가가지고 월세 더 드는 것도 아니니까 10시부터 새벽 4시까지 했어.
응,
근데 그걸 어떻게 했냐면 마감하면은 막 4시 반 막 이런 거야. 그럼 아침에 집 가면 해 떠 이제. 4시도 어떻게 했는 줄 아냐면 직원을 하나 뽑았거든. 직원이 있었는데 이제 오후 출근이야 직원은. 내가 아침부터 하고 직원은 오후부터 새벽까지 하는 건데 배달 대행 업체가 새벽 3시까지밖에 안 한대.
응,
그래서 다른 가게도 새벽 3시까지밖에 안 하는 거야.
응,
근데 그때 새벽 3시까지 하는 가게도 얼마 없었는데 초반 가게니까 저녁에 매출이 아예 안 들어오는 거야 거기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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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새벽에는 많이 들어와. 경쟁업체가 그만큼 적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매출을 극대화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몸을 갈아야 될 거야. 그러니까 새벽 3시 이후에는 그냥 대행이 없는데 내가 직접 배달 가는 거야.
응,
카드 리더기도 따로 블루투스로 한 10만 원 안 되는 게 있거든? 그걸로 사. 그때 BMW 옛날에 이제 직원일 때 허세 부리다 샀던 거 그거 타고 그냥 다 가는 거야 그냥.
응, 어, 알아.
그래가지고 직원이 피자 만들고 내가 배달 직접 뛰고 다.
아니, 그럼 몇 시간 잤냐? 그때?
4시에 끝나서 집에 가면 4시 반, 5시에 자서 하루 4시간 잔 거야. 그렇게 하다 이게 내가 봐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나는 몰라 체력이 안 좋아서 뒤질 것 같은 거야.
아니, 너가 <laughs> 체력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야, 누구나 그 죽을 것 같은데, 진짜?
그래가지고 한 달 그렇게 하다가 야 이건 안 되겠다 해서 한 달 정도 하니까 가게 좀 안정이 됐잖아. 그래서 중간에 한두 시간씩 잤지.
응.
직원 오면은 자.
아, 아니, 그래도 힘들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그 시간도 줄였어.
응.
10시에서 11시가 너무 안 들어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11시 바꿨어 나중에. 바꾸고 나서 이제 그럼 시간 좀 잠자자. 그리고 이제 직원이 올 때 또 한두 시간 자고 차에서 자 그냥. 그래서 차에서 담요도 가는 거지.
와, 씨. 와, 씨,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야, 그 너가 아까 말한 노력 있잖아. 10시부터 새벽 4시까지 한 노력이 어느 정도라 생각해?
솔직히 16시간 하는데 열심히 안 했다고 하면 개뻥이야.
그지? 아이,
난 진짜 존나 열심히 했어.
어, 아이, 그치, 당연하지. 10시부터 새벽 4시까지 하라는 직원 있으면은 직원 있을까?
아, 직원은 그렇게 못해.
지금 못할 것 같은데 새벽 4시까지?
그러니까 나는 직원일 때 그렇게 잠깐 했거든?
솔직히 말해서. 음.
존나 열받더라고. 돈도 많이 안 주는데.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프랜차이즈들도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그게 어느 정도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면 진짜 완전 프랜차이즈를 한 거거든.
음, 음,
그래서 프랜차이즈가 잘 되는 거겠지. 너는 그게 아니라 아예 처음 시작하는 덮밥집이었잖아.
음,
그전에 너가 해본 적도 없고. 근데 그걸 바로 개인 브랜드 된 거잖아.
음.
이번 하면 내가 봤을 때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더 돈이 많이 남아서 개인 브랜드를 하는 건가?
어, 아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를 이끌어가고 싶어서. 그러니까 프랜차이즈라면은 편한 만큼 내 가게에 대한 내 통제권이 별로 없거든.
음, 음. 아, 그치.
그러니까 물론 그만큼 거기서 해주는 것도 많은데 그만큼 내가 이것저것 받고 싶은 것도 없어.
음,
그러니까 뭔가 프랜차이즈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강남에서 이 브랜드 잘 됐다고 수원에서 꼭 잘 되라는 법은 없잖아.
맞아.
그럼 수원에 또 맞게 이제 바꿔야 된단 말이야.
음,
어느 정도 조금씩. 근데 그런 게 안 되잖아. 그걸 하는 것도 솔직히 본사한테 좀 미안한 거고.
음,
나는 나대로 나름 생각을 한 건데 그게 이제 어려우니까 그냥 이번에 그렇게 한 거고, 프랜차이즈 계속 한 거잖아.
음,
라면집, 그 다음에 피자, 부산에서 했던 게 초밥이었고 햄버거까지 이렇게 해봤는데 그러니까 오래 갈 브랜드가 없더라고 보면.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좀 오래 갈 브랜드를 하고 싶어서 한솥이나 아니면 이삭 토스트 이런 거 있잖아.
뭐 예를 들면, 그치.
근데 그런 게 오래 가는 이유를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대중적으로 무난하게 사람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맛과 지겹지 않은, 그냥 아무 때나 먹어도 먹을 수 있는, 거기다가 쉽게 먹을 수 있는 저렴한 가격, 빠른 조리, 뭐 얼마나 빠른지 뭐 그런 거지.
어, 음, 그치. 음.
그런 걸 봤을 때 그런 식으로, 그리고 손님들의 만족도가 엄청 크잖아. 이 가격에 내가 이걸 먹었을 때 뭐 엄청 맛있는 이런 음식은 아니지만 충분히 이제 기분이 나쁘지 않아. 그래서 내가 한 게 딱 그거지. 무조건 손님들에게 만족감을 주는 걸 최우선으로 하자. 그래서 별로 안 남지 지금.
아, 아.
내가 재료값이 한 42, 3% 정도 나오거든.
그 정도 많은 거야? 아, 원래대로 하면 보통,
그렇지. 원래 보통 요즘에는 모르겠는데 원래 한 30% 정도 쓰거든.
그 나머지 70%가 인건비 다, 나머지 다 들 수 있는 거고.
매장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최대한 빨리 내줄 수 있게 생각을 했고, 빨리 내주려면 그만큼 메뉴가 간단해야 돼.
음.
그럼 사람들이 부담 없이, 한국인은 또 쌀이잖아.
아, 그치.
그래서 덮밥을 생각한 거고, 가격도 이제 그래서 한 그릇에 소고기 덮밥인데 6,000원.
어.
근데 이제 맛은 또 나쁘지 않아야 돼서 많이 먹으러 다녔지.
아, 덮밥집 많이 가봤겠네, 그러면 확실히.
그렇지, 엄청 많이 갔지.
어때? 다른 데는 어때?
어?
다른 데 너 가본 데는 어때? 맛은 있어?
그러니까 맛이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근데 맛이 있으면 또 비싸.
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런 식으로 목표를 정하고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매출은 그래서 왔다 갔다 해. 매장이 지금 12평, 13평인데 100만 원 팔 때도 있고 뭐 70만 원 팔 때도 있고 80만 원 팔 때도 있고.
음, 음,
이제 시작이니까. 직원들 인건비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약간 좀 손님한테 불편함이 없기 위해서 처음부터 직원을 좀 빵빵하게 썼어.
음,
장사가 되든 안 되든 이번에 투자를 좀 했지.
음.
그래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지. 이게 망할 수도 있지 또.
아, 그치.
망하면은 또 다른 시도를 해보는 거고.
모르지. 무섭지 않냐, 근데?
무섭긴 한데
솔직히? 너 이번에 솔직히 개인 브랜드 낼 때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
존나 무서워. 근데 이거 아니면 뭐 할 거야, 이 생각이야.
그니까. 뭐 네가 회사를 다시 들어갈 것도 아니고.
회사를 다녀본 적도 없고 대학교도 중간에 이제 장사하려고 자퇴했는데 뭐.
음. 그치. 대단한 놈이지.
내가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시작 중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
시작 좀. 파이팅이지.
내가 지금 1년 뒤에 이제 이 가게가 망할지 가게가 잘 될지 모르지. 도전하는 게 좀 재밌어. 그러니까 거기서 재미를 느끼는 거지. 딱 했을 때 그 두려움이 있는데 그게 이제 내가 원하는 딱 이 생각인데 이게 딱 됐을 때 그 쾌감이 있거든.
시작하기 전에 두려움도 있고. 아, 나 궁금한 게 있어. 좋은 자리 하니까 생각난 건데, 장사를 하는데 맛이 있고, 맛이랑 마케팅, 이거 두 개 만약 vs 하면은 뭐가 더 중요하다 생각해?
음, 어.
아, 둘 다 있는 거 빼고.
개인적인 생각은 맛.
어.
개인적인.
맛?
어.
아, 진짜로? 너 옛날에는 마케팅이라고 하지 않았어?
개인적인 생각이야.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뭐 한 2, 3년 볼 걸로 당연히 마케팅이 맞는데 내가 진짜 오래 할 수 있는 결국엔 맛집들이 살아남잖아.
어. 아. 아니, 가끔 가다 보면은 맛집이라고 해놓고 먹었는데 생각보다 맛이 없는 집도 있어.
그럼 이유를 찾는 거야. 보통 이 사람들이 진짜 위험한 게 뭐냐면 창업할 때 예를 들어서 형이 아 그래 칼국수집을 한다 쳐보자.
응. 어, 그치.
근데 엄청 유명한 칼국수집을 간 거야.
응.
근데 맛이 그냥 뭐 맛없는 건 아닌데 먹을 만한 정도야.
그치, 맞아.
뭐야 그럼 나도 하겠는데 뭐 이렇게 하고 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고 그럼 얘네가 잘 되는 다른 이유를 봐야지.
맞아. 아, 맞아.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야. 이유가 없는 건 없단 말이야. 근데 장사가 여기가 맛이 그냥 그런데 잘 되니까 어? 야 이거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 스스로 이유를 정확히 찾아야 돼.
아, 그러면 안 돼.
내가 생각하는 이 내 덮밥의 이제 가치는 8,000원짜리 음식보다만 조금 더 맛있자. 그러니까 엄청 맛있는 아이템이 아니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지만 가격이 싸니까 8,000원짜리보다 조금만 더 맛있자.
아, 아. 그러면 소비자가 먹었을 때 그래도 8,000원짜리 정도 돼야 되지 않나?
음, 그렇지.
이런 생각이 들게끔.
요 정도 8,000원이랑 비교했을 때 딱 8,000원짜리 맛이다.
아,
요 정도만 돼도 괜찮고.
아니, 너는 단가를 낮게 쳐서 회전율을 많이 돌리려고 하잖아.
음, 그렇지. 나는 음식 맛에 자신이 없으니까.
근데 뭐 그러면 오히려 단가를 높인 다음에 그 반대로 한다는 건 생각 안 해봤어? 너는 그러니까 단가를 낮춰서 지금 회전율을 높여서 그만큼 똑같은 금액을 뭐 한 달에 뭐 1,000만 원을 뽑는다 치면은 오히려 단가를 좀 높이는 대신에 회전율이 좀 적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별론가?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올수록 결국에는 홍보도 많이 되는 거야. 이게 손님이 오는 것 자체가 광고야.
아, 그치. 아,
얘가 그리고 만족스럽게 먹으면 또 알려주거든. 그러니까 기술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음식 가격을 측정하는 거는 내가 얼마나 이 음식을 잘 할 수 있냐.
음,
내 실력이랑 조금 약간 비례하는 생각하거든.
아,
나는 내가 그렇게 요리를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주말을 예를 들어서 이틀이잖아. 평일 5일이야.
음, 그치.
그럼 평일 5일은 부담스럽지 않게 가성비 있는 음식을 먹고 나머지 주말은 맛있는 걸 먹는단 말이야.
어, 그치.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럼 나는 어차피 요리 실력이 없으니까 맛있는 건 그러니까 맛이 없게 하는 건 아닌데 엄청 맛있게 하는 건 난 포기한 거야.
어, 어,
그 대신에 내 가격이랑 가성비만큼은 내가 남들보다 뛰어나야겠다.
아, 아, 사람들이 평일 내내 먹을 수 있는?
그렇지.
어우, 괜찮은데?
어, 음.
괜찮은 발상이다, 진짜. 주말에 어차피 이틀만 있으니까.
물론 주말에도 오긴 와야 되겠지만, <laughs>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제 평상시에 먹을 수 있는.
<laughs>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 외식이라는 것 자체를 비싸게 안 먹더라도, 맛있게 안 먹더라도 부담 없이 와서 그런 생각으로 이제 하고 있는 거지.
음, 음.
창업은 엄청 어렵다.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하라는 것도 아니지만 하려면 진짜 극한의 준비를 하고 해야 그래도 망할 확률이 큰데 그러니까 돈은, 그러니까 물론 돈이 많으면 좋은데 돈에 맞춰서 이제 내가 이제 하는 거지.
돈은 크게 상관없다는 거네.